먼저 말씀드릴 순서를 요약하면, 첫째, 왜 박정희 대통령이냐? 둘째, 어떻게 보릿고개를 넘겼나? 셋째, 왜 경북도청 이전터에 박정희 기념사업이냐? 마지막으로 백지 상태에서 경북도청 이전터 활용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왜 박정희 대통령이냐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는 남북한이 극한 대립을 하고 있어 지구촌 하약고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경제성장률 2 내지 3%의 장기적 저성장으로 인하여 정부 공식 통계로는 12% 청년 실업이나 현대경제연구소에는 체감 실업을 34%라는 청년 실업 절벽 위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젊은이에게 이태백, M4세대 혹은 헬조선이라는 말이 유행되고 있으며 희망도 꿈도 잃은 지가 오래되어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답답한 마음입니다. 여기에다가 권력과 재력을 가진 사람은 금수저 혹은 갓 찌든 나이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미래인 젊은이들에게 삶의 롤 모델이 절실히 필요한 때가 지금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장 필요한 건 바로 경제하려는 의지를 고취시키는 일입니다. 36년간 일제로부터 비식민지 국가인 우리나라는 국민의 목숨까지도 모두 강제 수탈당했습니다. 해방 이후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5년간 남북한 사상 논쟁과 미군정의 신탁 통치를 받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1950년부터 3년간 6.25 전쟁으로 동족 상잔의 상처와 잿더미만 남겼습니다. 1인당 연간 국민소득이 76달러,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였습니다. 배고픈 억울함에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요. 한풀이를 하고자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세 차례나 온 힘을 모아 추진했습니다. 물론 당시 어려운 여건과 부족한 재원으로 다양한 요구를 다 충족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모두가 배불리 먹을 수 있을 만큼 파이를 키웁시다라는 경제성장의 일념으로 전력 투구했습니다. 두말할 필요도 없이 현 시점 민주적 관점에 볼 때 인간의 기본권, 노동삼권 및 행복 추구권이 침해됐던 적도 적지 않았습니다. 한편 61년부터 79년까지 18년간 연간 경제성장률이 8.4%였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의 경제성장률은 1973년도 14.8%입니다. 아쉽게도 아직도 우리나라는 이 기록을 갱신하지 못했습니다. 73년도 국내외 경제 여건은 IMF 위기의 때보다도 더 열악했습니다. 단적인 예를 든다면 72년도 세계 2차 오일 쇼크가 왔습니다. 배럴당 2.5달러 하던 유가가 73년도 말까지 348%나 증가한 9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기름 한 방울 나지 않았던 우리나라는 국가 존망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위기를 뒤집고 기회를 마련하여 최대 경제 성장을 했습니다. 바로 이런 전화위복의 국민 단합 또는 경제하려는 의지로 온 국민이 올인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위기관리 리더십입니다. 특히 경제정책을 비난하던 남덕우 서강대학 교수에게 임자가 그렇게 혹평하는데 경제를 한번 맡아봐 하고 1969년 10월에 전격 임용을 하여 1979년 10월 29일까지 살아생전 같이 했던 포용과 소통의 리더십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보릿고개에 넘겼나? 1866년 명문 대가도 아니었던 여운민씨 집안에 국가 최대 경사가 났습니다. 9살에 아버지를 여의고 홀로 고로자식이라는 놀림을 받았던 어린 딸 민자영이 고종황제 왕비로 간택되었습니다. 당시 시아버지 대원군은 평양조씨 안동 김씨의 세도에 시달렸기 때문에 명문 대가보다도 중인을 택했습니다. 특히 인성을 중시하여 시아버지 대원군은 낭자를 친히 연전 문답을 했습니다. 가문과 가정교육을 보고자 선친 함자를 수놓은 방석을 내놓았습니다. 모두가 아무런 거리낌 없이 방석에 앉았으나 유독 민자영 낭자만은 선친 함자, 민, 시, 록, 녹자가 새겨진 방석에 앉지 않았습니다. 이를 유심히 본 대원군은 직접 그 사연을 물었습니다. 민자영 낭자께 묻겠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넘기 어려운 고개는 무슨 고개이고 또한 백성의 마음을 가장 아름답게 하는 꽃은 무슨 꽃이겠습니까? 물었습니다. 이에 16살 소녀 민자영은 온 백성이 넘다가 가장 많이 죽은 고개는 보릿고개입니다.
엄동설한 추위에 백성을 따뜻하게 품안아주는 꽃은 목화입니다. 라고 대답을 듣고 대원군은 한동안 역성을 놓았습니다. 보릿고개라는 가난은 기원전 2333년 단군 선조께서 한반도에 조선을 건국하신 이후에 우리 배달민족에게 채워진 큰 칸 또는 수갑처럼 5,000년 역사를 같이 해왔습니다. 가난의 구제는 나라님도 못한다고 단념하고 숙명으로 받아들여 왔습니다. 빈곤의 질병에게 벗어나고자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요 하고 온 국민이 다 같이 저격했던 겁니다. 비로소 1976년 1인당 국민소득 1,000달러와 100억 불 수출 목표를 달성하고 온 국민이 가슴속에 이제 5,000년의 보릿고개를 넘겼다고. 더 이상 우리에게 보릿고개란 말이 없어졌습니다. 또한 그해 1976년은 남한 경제가 북한 경제를 넘어섰던 민주체제 승리의 고개였습니다. 세 번째, 왜 경북도청 이전 특혜 박정희 사업이냐? 한반도 위치는 아시아 대륙 세력과 태평양 해양 세력이 만나는 반드시 싸움을 해야 하는 요충지입니다. 대륙 세력의 해양 진출 혹은 해양 세력의 대륙 점령을 위해 반드시 한반도를 교두보로 확보했습니다. 몽고 원나라는 고려를 앞세워 두 번이나 일본 정복을 시도했고, 일본은 백제 부하 수많은 외부 침입, 임진왜란 및 대동아 공영 식민지 전쟁을 위해 한반도를 침략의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특히 일본의 전환론자 혹은 전략가들은 대구는 한반도의 호랑이의 배꼽에 해당한다는 전략적 요충지로 인식해 왔습니다. 그래서 1894년에 조선 의병 토벌을 위한 일본 군대를 주둔시켰습니다. 1909년 9월 1일부터 2개월간 조선 폭도 대토벌작전으로 100여 명의 학체에 근무하려고 하던 의병장을 체포하여 대구 관덕정에서 도살하고 교시했습니다. 1910년 달성공원에 황태신궁을 건립하고 식민지 병창기지화를 시작했습니다. 일제 시기에도 대구를 만주사변 혹은 중국 침략의 병창기지로 적극적으로 육성 발전시켰습니다. 1910년 칠성시장을 중심으로 일본 자본이 유입되어 면방직 공업이 시작되었고, 1917년 군수기업체 미쓰비시 기업에서 조선방직을 설립하고 1930년까지 일제의 식민지 공업 정책을 본격화하여 일본군의 군복, 배낭, 각반, 모자 등의 경공업 제품을 조달하는 정창기지 터전을 마련했던 겁니다. 1936년 본격적으로 대륙 침략 전쟁을 위한 동촌에 육군 비행장을 만들었고 인근 일본군의 사기 진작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위안소까지 설치했던 겁니다. 특히 달성공원에는 천황요배, 신사참배 등의 내선 일체를 이곳에서 시범사업으로 해서 일본군의 전선에 보급했던 겁니다. 8.15 해방 이후 우리나라 국가 지도자들은 일제의 군수산업기지였던 연방직 및 경공업 기반을 적극 활용해 근대 산업화로 도약하는 데 스프링보드로 삼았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1910년부터 30년대 조선방직, 경성면직 등의 칠성제일공단, 해방 이후 60년대까지 대한방직, 제일모직 등의 신산 제2공단, 1970년대 들어와서 평화산업, 군복기업 등의 노원 제3공단, 한일합성 등의 신산 제4공단, 이하염색, 동국염색 등에 있던 염색공단, 이영공단 등이 연이어 설립되었습니다. 1, 2, 3, 4 공단은 지금으로서는 공단으로 기능을 상실하고 있지만 아직도 대구에는 15개의 공단 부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1960년, 70년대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 따른 중화학공업, 전자공업 등에까지 대구 외 타지역으로 확대 실시함으로 포항제철, 구미전자산업단지를 설립하여 근대산업의 전초기지를 확립하게 되었습니다. 대구시는 1981년에 광역자치단체의 직할시로 승격을 받았습니다. 이전에는 대구시는 경상북도의 구미시, 포항시 등과 같은 일반시로 속했습니다. 1960년, 70년대 조국 근대화 사업과 새마을운동의 시발과 확산의 주역을 맡았던 행정기관은 경상북도였습니다. 경상북도 도청은 우리나라의 근대화 혹은 산업화의 산실이며 동시에 새마을운동의 산실입니다. 따라서 경북도청 이전터에 산업화 혹은 새마을운동의 기념사업을 설립하고자 하는 건 당연지사이고 수부초심의 일반적 현상입니다. 또한 명실상부한 처사입니다.
마지막으로 백지 상태에서 경북도청 이전터 활용 방안을 생각해 봅시다. 경북도청 이전터를 미래 후손들에게 부끄러움 없이 시대적 사명과 양심에 따라 개발함에 있어 전제조건으로 1964년부터 57년간 경북도청사였다는 행정사적 현장성과 경상북도의 도급지였다는 역사적 흥망성쇠를 또한 행정기관으로 공무원이 60년 가까이 근무하면서 만들어 놓은 무형자산과 부정적인 잔존 문화산까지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물론 무엇보다도 지역 주민의 바람에 따라 가급적 취업 유발, 부가가치 혹은 생산 유발 효과 등 경제 파급 효과가 큰 사업을 선별적으로 유치해야 하며 대구 경북 지역사회에 있어 현재 미래의 랜드마크가 될 지형 지물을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현재 국내외 개발 수요는 물론 대구 경북 발전을 위한 개발 수요를 고려할 때 세계적으로 전파된 한류 팝송 K-팝을 지속시킬 수 있는 한류 정신, K-spirit 혹은 한류 문화, K-culture를 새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근대화 과정에 발휘했던 경제하려는 의지, 빈곤 극복의 새마을 정신, 국난 위기를 경제성장으로 전환한 위기관리 리더십 등을 지구촌에 전파하고 지역 경제의 활성화 전환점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위한 이곳을 한류 발전소로 박정희 대통령 사업화 기념사업이 가장 적합하다는 생각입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 종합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법조타운이나 대구시청, ICT 지원센터 등의 유사한 공공행정기관을 이곳에 유치하는 것은 속된 말로 밥 얻어다 죽 써먹는 꼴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은행 산업연간표 상에서 경제 파급 효과가 타 업종에 비해 공공행정기관 유치는 아주 적습니다. 특히 지역 유발 계수에 있어 문화관광사업은 행정기관에 비교하면 47배 이상 큽니다. 박정희 대통령 산업기념사업은 공공행정사업이 아닌 문화관광사업이며 또한 글로벌 리더십 아카데미는 국제문화관광이며 또한 지구촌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문화사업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에 박정희 대통령 산업화 기념사업을 추진할 경우 반드시 개발 목표로 지구촌 미래 한류로 국가 이미지와 브랜드를 창출하며 대구 지역의 경제발전 및 균형 발전에도 기여해야 합니다. 또한 나아가 우리 빈곤 극복 경험과 지혜를 지구촌 인재 양성과 발전에 자원으로 활용하고 문화 관광의 지역 기반과 확대 재생산에 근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